여의도 브라이튼 59제곱미터 평형 전망이 궁금해서 전화드렸습니다.
네. 네, 여의도 쪽 지금 뭐 전망이 궁금하시다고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팀장님과 좀 이야기 나누시면서 상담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네.
안녕하세요, 시청자님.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분양을 받으셨나요?
네.
제가 이거 한창 분양할 때 너무 비싸다라는 얘기를 되게 자주 했었거든요.
네.
무지하게 비쌌죠?
그쵸. 그 59제곱미터인데 7억 8천에 받았습니다.
네. 네. 59가 전용이 아니라 아마 공급 면적이 아닐까요?
아, 전용입니다. 그 투룸 타입이고요.
아, 전용으로 59인가요?
네.
7억 8천 정도?
네.
방은 두 개짜리로 쪼개지죠.
네.
그럴 거예요, 아마도.
네.
3룸짜리가 59, 7억 8천이면 그리 뭐 비싼 가격은 아닌데, 방 두 개짜리가 7억 8천이면 그 동네 그 뭐 영등포라던가 뭐 위에 있는 합정이라던가 요런 동네 비교해서는 거의 2배 이상 되는 가격이죠.
네. 아, 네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저는 실효성 부분을 봤을 때 아무리 얘가 특수 물건이거든요, 사실은.
네. 네.
여의도 한복판에 있는 복합 형태로 지어지는 이제 뭐 프리미엄급 오피스텔의 특수 형태다라고 보기는 하지만 아무리 그렇다고 하더라도 전월세가 개념으로 봤을 때 얼마 정도까지 갈까라는 의문이 좀 생겼던 거예요.
네. 네.
처음 분양가를 보고.
네네.
지금 시청자님이 보시기에는 전월세가 얼마 정도 예상을 하실까요?
제가 뭐 근처를 봤을 때 한 7억, 5억에서 7억 사이 비슷한 평형대 아파트 가격이 전세가 그렇게 되어 있는데, 그 워낙 또 낙후된 아파트다 보니까 뭐 신축 물건이면 전세는 그거랑 동급 아니면 조금 더 높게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 네네네. 네네. 제가 봤을 때는 거기랑 비슷하지 않을까 싶어요.
아, 네네.
플러스 마이너스 요인이 있는데 플러스적인 요인은 말씀하신 것처럼 신축이라는 장점, 근데 마이너스적인 요인은 거주 비용이 상당히 더 많이 들 것이다.
네. 네. 아, 네.
오피스텔의 특징이 있잖아요.
네.
그래버리다 보니까 상계가 되면서 얘는 그냥 시청자님 말씀하신 정도 수준의 전세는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아, 네.
근데 이제 문제는 앞으로 진행이 되면서 기간이 지나면서 얘에 대한 가격 상승 효과가 전세 비슷하게 형성되듯이 주변 아파트랑 비슷하게 같이 갈 수 있냐.
네. 네.
요 부분에 대한 건데 저는 여기에 대해서는 마이너스 요인이 더 크다라고 보는 사람이에요.
네.
플러스 요인보다는.
아, 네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아파트 비슷한 형태로 따라가긴 할 테지만 옆에 있는 재건축에 대한 이슈가 있는 아파트처럼 같이 쭉 밀고 올라가거나 혹은 뭐 어느 정도 수준에서 또 조정이 되거나 이렇게 흘러가진 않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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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그래서 전체적인 의견은 뭐냐면 여기서 나올 만한 실효 이익과 또 보유 기간의 그 세금이라던가 이런 비용들 대비해서 실효 이익은 많이 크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봐요.
네. 네. 네.
아, 그 사실 네네.
그렇다 그래서 뭐 대단히 뭐 나쁜 투자다 이렇게 보지는 않고요.
네.
그래서 그냥 특수 물건의 형태다라고만 보고 있습니다.
아, 그 제가 이거를 문의드리게 됐던 가장 큰 동기는 사실 제가 그 인덕원 삼성 아파트를 보유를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네. 예, 예. 아, 예, 예, 예.
그런데 이제 이거를 계약을 하고 2023년에 이제 취득을 하게 되면 제가 이제 다주택자로 되기 때문에 그랬을 때 이제 기존의 물건을 뭐 팔지 아니면 그냥 여의도 취득 후에 그냥 바로 팔아버리고 인덕원을 계속 보유를 할지 이게 고민이어서 네, 사실 전화를 드렸던 거거든요.
네. 네. 네네네. 거주를 하시는 거죠, 인덕원에.
네, 지금 현재 거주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그럼 인덕원 거 팔면 어디 거주하시려고요?
아, 저희가 그 내년에 그 해외로 갈 계획이 있어서 네, 아예 팔고 그냥 갔다가 다시 한 4년 정도 있다가 돌아올 거거든요.
아, 그러시구나. 네. 네.
네,
저는 그 정도 기간이라고 하면 세금 혜택이 있을 때 한 채 정도는 정리를 하는 게 맞겠다라고 생각은 해요.
네.
일단은.
아, 비과세로 정리를.
비과세에 대한 혜택이 있을 때. 자, 인덕원 삼성이라는 아파트에 대해서 봤을 때는 일단 남들처럼 개발에 대한 이슈도 상당히 많은 편이고요.
네네, 네, 네,
그러면서 이제 대형 단지면서 문제 단점이 뭐냐면 얘는 재건축이 어려워요.
네,
재건축이 용적률 자체가 거의 400% 가까이 갈 거예요, 아마.
네네,
그러다 보니까 재건축에 대한 이슈는 아예 없다라고 보면 되고, 그에 비해서 연식은 이제 20년차 넘어가는 수준이죠.
네, 네, 맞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앞으로 시간이 더 지나게 되면 옆에 있는 뭐 신축 형태라던가 아니면 과천처럼 실제 재건축이 되는 데랑은 격차가 조금은 날 거예요.
네네,
그걸 감안하더라도 얘는 사람들이 가장 선호하는 형태의 단지형 아파트이기 때문에 뭐 가격이 늙었다 그래서 떨어진다거나 뭐 그런 이유로 떨어질 만한 이슈는 별로 없을 것 같고요.
네, 네,
근데 그거 대비해서 저기 여의도 시범 아파트 같은 경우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올라가는 만큼 어느 정도 따라가긴 할 테지만 반드시 제한은 있을 거예요. 출발 가격도 높았을 뿐더러 얘 같은 경우는 딱 2인 가구 거주용이지 그거 이상의 가구용 거주는 안 돼요.
네, 네, 네네,
그래서 얘는 뭐 그 여의도 일대에 있는 어떤 뭐 기업체에서 얘를 임차해서 쓴다거나 이런 형태로 흘러갈 가능성이 큰 물건으로 저는 보거든요.
네네,
그래서 가격적인 효과는 얘는 좀 적을 것이다. 그러면 얘네 두 개를 비교를 해보면 딱 그거죠.
음, 네,
세금 적게 내는 놈이 더 유리한 거다.
아, 네,
팔기에는. 그 정도로 저는 보는 거예요.
음. 그랬을 때 이게 여의도를 매도를 할지 아니면 기존 종전주택을 매도를 할지를 결정할 때는 선생님께서 어떻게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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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전주택 매도하는 게 손에 쥐는 게 더 많아지지 않을까 싶어요.
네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세금도 좀 덜 내지 싶고.
네.
그래서 저는 차익을 먼저 가지고 있었던 물건에 대한 차익 보는 쪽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아, 네.
인덕원 거 정리하고 차익 손에 쥐면서 이건 투자를 한 차례 끝낸 거거든요.
네네.
그러면 투자를 잘한 거죠. 세금 안 내고 팔았으니까.
네.
저는 그게 더 낫다고 봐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제 의견이니까 참고하시고요.
<laughs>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만 정리하겠습니다.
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